닷별 여러분 안녕하세요. 믿고 듣는 트롯의 아이콘 박서진이 다시 한번 눈부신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8월 1주차 스타랭킹 남자 트롯 부문 투표 결과 박서진이 15만 4,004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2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7일 오후 3시 투표 마감 기준으로 1위 영탁과의 차이는 단 1만 표 남짓, 이제 1위 자리까지 코앞에 다가서며 팬들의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스타랭킹은 팬들의 손으로 스타의 가치를 증명하는 무대이며 이 순위는 단순한 수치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박서진이 이 순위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대중적 인기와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동시에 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진솔한 모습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박서진은 무대에서는 남다른 에너지와 뛰어난 실력으로, 방송에서는 솔직하고 유쾌한 인간미로 다양한 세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방송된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 가족과의 갈등을 진솔하게 담아내며 깊은 공감과 응원을 받았고, 이 모습은 박서진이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을 전하는 존재로 사랑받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의 진심이 느껴져서 더 좋아졌다. 연예인인데도 이렇게 솔직한 사람이 있다니 감동이다. 장구도 노래도 진심도 다 완벽한 가수다. 이번 투표는 꼭 1위 만들자. 박서진은 진짜 우리의 스타다 등 진심 어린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2위지만 박서진은 언제든지 1위를 차지할 수 있는 저력을 갖춘 가수입니다. 닷별들의 한 표 한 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닌 사랑이고 응원이며 박서진이라는 이름을 더 높이 비추는 빛입니다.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참여해 결과를 만들어내는 만큼 박서진을 향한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남은 투표 기간 동안 닷별 여러분의 더욱 뜨거운 참여가 박서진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늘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투표 인증서 발급, 옥외 전광판 광고, 특전 등도 제공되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도 박서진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박서진은 진정한 국민 트롯 스타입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진심 어린 음악, 따뜻한 성품과 매력은 앞으로도 더욱 많은 이들에게 닿게 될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여정이야말로 박서진의 가장 빛나는 길입니다. 닷별 여러분, 힘을 모아 박서진에게 더 큰 무대를 안겨줍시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을 통해 박서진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